귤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그림으로 쉬워 보이는 듯 어려운 것 같은 잠바 그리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시범을 위해 옷을 입혀줄 프리티 대머리 인간 하나를 준비했어요. 캐릭터에 입혀줄 잠바의 형태를 그려줄 건데 먼저 몸통 부분에서 잠바 라인을 크게 잡아줍니다. 팔의 두께는 어떤 잠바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도톰한 느낌의 잠바를 좋아해서 항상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두께가 꽤 얇은 잠바도 있으니 인터넷에서 원하는 자료를 참고한 후 진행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유롭게 진행해주세요. 목 쪽에는 모자를 달아줄 거예요. 어, 근데 모양을 잡아놓은 게 뭔가 흐물거리는 슬라임 같긴 한데 나중에 정리해줄 거니까 괜찮습니다. 대부분의 모양을 다 잡아놨으면 이렇게 몸통 라인을 천천히 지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잠바가 어느 정도로 도톰한지 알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면 수정을 해도 좋습니다. 어깨보다 조금 더 아래로 어깨선을 먼저 잡아준 후 천천히 모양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잠바깃 부분은 지퍼라던가 안감 등으로 모양이 꽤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안 그런 것도 있어요. 거기다 모자까지 있으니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진행하기 전에 세분화를 시켜본 후 진행해보아도 좋습니다. 어려운 부분 맞아요. 저도 몇 번이나 헷갈렸어요. 어허허. 하지만 작은 것의 디테일도 하나씩 살려주면 그림의 퀄리티도 올라가니까 열심히 관찰해서 그려보아요. 잠바도 옷 그리기 강좌 때와 마찬가지로 어깨선으로 주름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어깨선 쪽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 한두 개 정도만 적당히 그어줍시다. 팔 쪽은 지금 보여드린 후드와 같은 형태인데요. 이 형태도 잠바에 따라 다르니 원하는 잠바 형태를 참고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잠바 몸통 부분이나 팔 부분이 허전해서 꾸미고 싶을 때 지퍼나 혹은 작은 주머니를 하나 넣어주는 것이 좀 더 볼거리가 많고 좋습니다. 지퍼 부분에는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작은 끈을 달아주어도 오케이입니다. 취향에 맞게 진행해주세요. 모자 쪽에는 따뜻해 보이는 털을 달아줄 거예요. 털도 모자 모양을 그려준 후 라인에 따라서 그려주면 모양이 좀 더 자연스러워요.
제가 그리고 있는 잠바는 도톰한 느낌이라 옷의 주름도 눈에 보이게끔 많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얇은 잠바의 경우에는 눈에 보이는 주름이 많은데 이 둘의 확연한 차이점은 둘 자료를 놓고 비교하면서 참고해보는 것이 가장 베스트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잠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쉬워 보이는 듯 어려운 것 같나요? 아니면은 어려운데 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인가요? 아무튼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코트 또한 잠바와 비슷한 원리로 그릴 수 있으니 자료와 함께 제 영상을 보면 좀 더 쉬운 이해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약점을 찾아 지능적으로 싸운다 라는 설정을 만들었는데 빨간 아이는 힘이 무지막지하다는 설정을 넣었습니다. 다 부숴버릴 것 같은 그런 파워를 가진 캐릭터 너무 좋습니다.